오늘은 민수기서 십일 장 이십사 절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장로 칠십 인을 택하여 세우는 내용에 관한 것입니다. 어, 민수기서 십일 장 이십사 절 다시 보니까 이렇게 말씀 나오죠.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칠십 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매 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모세가요, 성막이라고 하는, 장막이라고도 하죠. 이 성막이라고 하는 곳에 백성의 장로들을 모아서 둘러 세웠습니다. 칠십 인이니까 좀 숫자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장로들이 누구냐? 도대체 장로들이 누구냐라고 하면 지금 이 둘러 세운 이 시점으로부터 약 일 년 전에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습니다. 그때 모세와 아론과 함께 산 중턱으로 올라왔던, 그래서 이 시내산 언약을 직접 목도했던 장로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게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그때의 숫자와 지금의 숫자가 동일하다는 얘기는 그때 그분들이 이분들하고 같은 분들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은요, 영적 지도자는, 장로들은 하나님과 그의 백성 사이에 맺어진 언약을 아는 사람들이란 뜻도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요, 바로 하나님과 맺은 언약 때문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명확히 알고 인정하는 사람이 영적인 지도자, 장로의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장로 칠십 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웠을 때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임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칠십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지금 장로 칠십 명이 세워진 이유는요, 모세의 탄원, 즉 저 혼자서 이 짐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모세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영이 어떻게 됐어요? 칠십 인의 장로에게도 부어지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그들도 모세와 동일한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섬기는 동일한 소명을 받아서 모세의 짐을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 시간 장로들에게 성령이 임재하셔서 예언했다는 것은요, 그들에게도 모세와 함께 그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공식적으로 주어졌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예언을 통해서 장로들은 하나님과 모세의 대변자로서의 자격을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역을 위임받은 자로 인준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 헌신되고 쓰임받는 사람들은요, 확신, 즉 내 안에 있는 내적인 증거 이외에도 밖으로 드러나는 외적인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교인들을 대표하는 장로님들은요, 신앙 공동체 안에서 본받을 자로 인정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건에서 공동체 질서를 따르지 않는 돌발적인 상황이 벌어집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 기명된 자, 자 중 엘닷이라는 자와 메닷이라고 하는 자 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여기서 기명된 자라는 뜻은요, 기록된 자란 뜻입니다. 명단이 작성이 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뽑힌 것이 아니라 엄선되었음을 시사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명단에 속한 자 중에 엘닷과 메닷은요, 모세의 명령에 따라 장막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나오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성경이 특별히 밝히고 있지는 않지만 그들이 장막으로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도 진영에서 예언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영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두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성령이 일하시는 방법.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영은요, 주권적이고 능동적으로 일하신다는 거예요. 인간 편에서 준비가 되어 있든 그렇지 않든 하나님 뜻에 따라 그가 사용하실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은 주권적으로 임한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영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오직 성막에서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역사하시고 임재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장소이든 제한을 받지 않고 임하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진영에서 예언하였다는 것을 본 한 소년이 급하게 이 상황을 모세에게 전합니다. 이 소년은 회막이 아닌 그들의 거처에서 예언하는 것이 납득이 안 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이것을 전해들은 모세의 종 여호수아도 모세에게 그들을 말리라고 조언을 합니다. 아마도 여호수아도 진에서 예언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닌가 의구심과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으리라고 추측되는 대목입니다. 그때 모세는 이 상황에 대해서 이십구 절에 여호수아에게 아주 단호하게 말을 합니다. 우리 함께 이십구 절 읽어볼까요? 이십구 절 시작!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기를 하기를 원하노라. 영적 지도자 모세는요, 자신이 받은 신을 이스라엘 모든 백성도 받기를 원했습니다. 이것은 사실 하나님의 마음이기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그의 소원은요, 후에 에스겔 선지자에 의해서 다시 예언이 되었고요. 에스겔서 삼십육 장에 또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마지막 때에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아시죠? 그 말씀처럼 요엘 선지자에 의해서 그 대상이 만민으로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예언은 신약시대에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성취되게 됩니다. 영적 지도자가 자기의 권위 아래 있는 사람에게 임하는 은사와 영적인 기름 부음을 시기하지 않고 인정해주는 모습입니다. 자기의 권위를 세우고 자존심을 부리며 사역적으로 억압하고 자기 사역을 위해 성령 역사를 막는 모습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역하는 모세의 영적 지도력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사역을 하다 보면요, 이렇게 유연한 사고를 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일반 회사 같은 경우는요, 사장보다 일을 잘하는 직원이 있으면 승진도 시켜주고 보너스도 줍니다. 그런데 교회는요, 담임 목사보다 영성이 뛰어나거나 설교를 잘하면 쫓겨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영적 생명이 없는 사람들, 사역의 주체가 또 주인이 오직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자기 것을 포기하거나 양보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달랐습니다. 진정한 영적 지도자의 자세입니다. 자신의 권위보다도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유익을 중시하고 나의 것을 공유하거나 포기할 수 있는 열린 마음, 이것은요, 오늘날 영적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여러분들의 직장에서도 이와 같은 자세가 요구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생각해 볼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첫 번째는요, 함께 영적을, 영적인 짐을 나누어지는 동역자들에게는, 사역의 동역자들에게는요, 필요한 것은 사명에 대한 성령의 인치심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적 지도자인 모세를 위해 장로 칠십 인을 세우신 목적, 너무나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교회, 교회 공동체를 세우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영적인 짐을 나누어지는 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무엇이 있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세움을 입은 자들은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한 목소리를 내야 하고 한 방향을 바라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장로님들, 중직자분들, 하나님께서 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한 성령 안에서 하나 되지 않으면요, 배가 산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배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 되지 않으면 서로 열심을 내지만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힘만 쓰다가 지쳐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성령 안에서 하나 되면 한 목소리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한 방향을 바라보게 됩니다. 교회에 주신 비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이고 성령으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에서 하나님께 부르심 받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로 사 절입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라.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육은 육이고 영은 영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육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하는 것입니다. 영으로 일하는 자들에게는요, 성령의 임재, 성령의 기름 부으심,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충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한 소망을 품기 위함입니다. 한 목소리를 내기 위함입니다. 오늘날 목회자와 장로, 목사와 또 목회자와 직분자들이 마치 경쟁을 하듯 힘겨루하는, 힘겨루기 하면서 분열을 일으키는 곳들이 있습니다. 사단에게 노략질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교회에 맡겨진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나 한 사람을 직분자로 세우신 것은요, 기명하신 것입니다. 그냥 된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역장으로, 리더로, 주일학교 선생님으로, 성가대로, 봉사자로 세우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가 되기 위하여 성령의 은혜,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시는 주의 귀한 권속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두 번째로는요, 영적인 선입견을 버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내 생각으로 제한하여 버리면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십칠 절 보니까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할 때 그것을 보고 모세에게 달려온 소년, 또 그리고 눈의 아들 여호수아, 이들은요, 오직 하나님의 영은 회막에서만 임재하고 예언도 그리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호수아는요, 예언은 오직 리더인 모세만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즉, 다른 장로들이 모세처럼 예언하는 것이 마치 지도자인 모세의 영적 권위를 약화시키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듯 나의 인간적인 생각이나 고정관념, 편협한 사고에 사로잡히면요, 성령의 역사를 제한하는 일이 하게 돼버리는 것입니다. 베드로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어야 한다는 말을 들을 때 안 된다고 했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사단아 물러가라라고 혼이 났었습니다. 영적인 세계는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요, 영적인 맹인으로 신앙생활하다가 그렇게 끝납니다. 수많은 목회자들이나 신학교 교수님들 중에서도 방언을 인정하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기가 못하니까 방언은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 방언도 나오고 성경에 귀신이 쫓겨나가는 것이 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나 그들은 귀신도 없다, 축사도 없다, 축기도 없다, 이건 이단적인 사역이다 라고 취급을 해버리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성령은 어디서나 일하시고 그분의 뜻에 따라 일하십니다. 우리의 짧은 사고로 내가 경험해오지 않았다고 성령 하나님의 사역을 제한하거나 나의 고정관념으로 하나님을 판단하는 우를 범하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본문에서 엘닷과 메닷이 왜 회막에 나가지 않았는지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분명한 것은 그들도 기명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적어도 하나님을 멸시하거나 그 밖에 불의한 이유 때문에 나가지 않았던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거나 건강이 좋지 못했거나 스스로 판단해서 자기가 자격이 부족하다고 여겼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부정적이거나 부정한 사람들에게는 성령이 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위대한 영적 지도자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리더의 자리에 있다 보면요, 자기도 모르게 조직을 장악하고 싶은 욕구가 생깁니다. 사람들을 조종하거나 내 손 안에서 컨트롤해야 된다라고 여깁니다. 말을 잘 듣지 않는 것을 자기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자존심을 세우기 위해 소리를 높이거나 자기가 가진 힘과 권력을 쓰기도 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엘닷과 메닷은 지금 정확히 지명해서 불렀는데 회막으로 안 나온 사람들입니다. 마치 중요한 임원 모임에 빠진 사람들입니다. 겉으로 보면 리더의 말을 안 듣거나 대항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권위에 복종하지도 않고 정당한 절차를 통하지도 않고 예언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예언을 금지하거나 책망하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모세가 선입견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 또한 내면이 건강하여서 리더의 자리에 연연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분명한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모세 상황이라면 어떠했을까 생각해 보시면 그의 배포와 신앙적 위대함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모세는요, 자신의 권위에 조금 손상이 가더라도 그것 때문에 엘닷과 메닷이 받은 은혜와 축복을 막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함께 기뻐하고 응원했습니다. 자신이 조금 손해를 볼지라도 다른 사람에게 유익하게 되기를 원하는 모세의 마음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런 마음입니다. 치열한 경쟁과 약육강식의 사회에서 우리가 진정 크리스찬이고 성령의 사람이라는 증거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런 모세의 열린 마음, 나보다 나은 사람을 진심으로 축복해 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가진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직분자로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을 받은 자들은 내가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사람인가 반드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일하지 않으면 결국 분열로 갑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성령으로 일하지 않으면 결국 분열로 갑니다. 오직 성령이 모든 다양성을 하나로 묶고 한 방향을 바라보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또한 나도 모르게 오랜 교회 생활, 신앙생활을 하면서 굳어져 버린 영적 선입견들이 있다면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때론 나 자신도 모르게 성령을 훼방하는 자가 되어 있을 수 있다는 이 경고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영적 상태를 돌아보시고 모든 선입견을 내려놓음으로 주님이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는 주의 귀한 그릇들로 쓰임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